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주여 아버지, 우리의 모든 죄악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아버지, 길을 길을 주시고 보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임마누엘의 하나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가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니라. 그 정사와 평강이 더하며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곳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으로 이를 이루시리라. 아버지 하나님, 이 대한민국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모든 우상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게 하시고 잘못된 것들을 고쳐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바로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사사로운 감정으로 하나님의 영광 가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아멘. 주여, 우리의 소망을 물이 바다에 덮음 같이 여호와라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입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길으리로다.
아버지 하나님, 은퇴하는 것을 은혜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 이름을 찬송하오니 주는 기사를 열족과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습니다. 주를 예수와 우리 예수와 말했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기를 지키시리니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라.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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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느님 말씀은 영원하십니다. 주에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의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갈 것이요 바람곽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버지 아버지 주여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오라. 주여 마말레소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 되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높게 하리라. 주여 마말레솔레솔레게서 하루리레스라리라리레리레리레리레 아라리라리레리레스라리레리레스라리레스라리레스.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니라. 주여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러나니 너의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요 강을 건널 때에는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라. 아멘. 주에게서 예수 우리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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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게서 올레스 내게서 내려리스라리레리스라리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옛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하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주여르게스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주여르게스마 말레스 올레스 올레스라레리레스라레스라레스.
하나님 때에 하나님 방법으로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를 위해 십자가 돌아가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아버지 믿고 의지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접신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우리 깨끗하게 거룩하게 온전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는 여정 속에 주님 하여 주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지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리레스라리레스라레스 아버지 리레스라리레스라리레스라리레스라리 그는 실로 우리 질고를 지고 우리 슬픔을 당하셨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잘못된 생각과 가치관을 다 버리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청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우리를 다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아버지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로 돌아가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아버지 잘못된 것들을 청산하며 아버지 정말 우리 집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막힘이 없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나 먼 데 있는 자가 에게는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아멘. 주여르게스 와와레 솔레 모든 멍에를 풀어주시는 하나님, 주에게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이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아멘. 주에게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아버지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상한 자를 고치시고 아버지 부르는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아버지 여호와의 은혜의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레게스와와리의 찬송을 옷을 근심을 대신하고 그들의 의의 나무 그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주여 우리의 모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찬송의 옷을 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가란 우리 심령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 헵시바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에게 스마왈레 솔레 센데게 스마몰레 솔레레레레레 아라리레리라리레리라리레 아라리아리아리아라리레 성령을 근심되게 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아버지 함께 성령의 사람 되게 하시고 늘 성령과 동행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여 분노하지 마시고 죄악을 영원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이시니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신 것이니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소리를 소리를 소리 아리리리리리리리리 주의라리리리리리리 스랄라리라리라리리 에라리리리리리리리리 에리리리리리리리 에리리라리리라리스라라라 하라리리 스라리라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하나님 뜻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동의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아버지의 고난중을 통하여 우리가 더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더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시고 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주님을 모르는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아버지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럽고 악한 것들을 잘못된 것들 고쳐주시고 쓴뿌리를 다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새하늘 새 땅에 아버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 일하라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